우리는 저 기가 없어서.
물 먹고 하셨.
네. 이름표를 어디다 가지? 드셨어요?
아니, 먹고
언제 만들었어요? 없어.
여기 안내드릴게요.
아, 이게 정말이구나.
나는 나갔다가
앞문으로 나가고.
가운데 길로 쭉 내려가실 건데 회장님은 내려가서 그 왼쪽 단상 계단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앞사람 따라서. 푯말은 바로 앞문으로 퇴장하시면 되시고 깃발은 단상 아래에서 자기 회장님 아래에서. 안녕하세요. 저 학생 여러분들 기수단 앞에 잠시 모일게요.
제37대 서울총학생회 우리 출범식에 모두 참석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또 특별히 참석해 주신 그리고 우리 학교 선후배님들, 선배님 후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네. 먼저 감사 인사를 좀 특별히 드릴 분이 우리 또 작년 2018학년도 1년 동안 제가 이제 여기 서울 총학생회장을 하면서 많이 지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신 우리 고정재 우리 서울 총동문회장님과 그리고 우리 장영주 서울 총동문회 사무총장님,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 서울 총학생회 이제 중앙집행부에서 처음에 이렇게 둘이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재작년 12월에 단독 이제 후보로 출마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둘이 같이 시작했는데 2017년 유아교육과 이제 학생회장 우리 하셨던 우리 이대윤 우리 수석부 총학생회장님, 그리고 또 우리 송예수 또 이제 실무부 총학생회장님 두 분 특별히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또 우리 박순희 국장님, 또 우리 또 최정인 국장님, 또 장도아 우리 선배님이시죠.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하나가 되라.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그리고 우리 또 전국 총학생회 윤수 36대, 37대 윤수 회장님 대리로 대신해서 우리 지금 36대 전국 실무부 총학생회장 그리고 제37대 이제 교무부총 학생회장이 이제 내정되신 우리 지금 김성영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우리 같은 서울지역대학 식구이시기도 한데요. 전국적으로 보면은 또 올해 36대 전국 이 총학생회에서 같이 중앙상임위원회에서 고생하신 또 두 분을 특별히 또 소개 좀 해드릴게요. 우리 36대 우리 농학과 저기 학생회장을 또 하시면서 또 자연과학대학 36대 학생회장을 하신 조건현 회장님 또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떻게 제가 혼나기 전에 먼저 좀 소개를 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서울지역대학 총동문, 서울지역 총동문회 장영주 우리 사무총장 선배님 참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순서가 좀 바뀌어서. 예. 그리고 올해 36대 이제 저기 일본학과 학생회장을 하시면서 저기 전국 우리 또 인문과학대학 단과대학 학생회장을 하신 박명환 학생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아주 귀빈이신 또 학생회장 하셨습니다. 또 그리고 34대 저 영어영문학과 학생회장을 역임하신 우리 고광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 저기 잠시만요. 죄송해요. 올해 좀 바뀌셔가지고 제가 송구스럽지만 성함을 직접 찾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총학생회 슬로건은 어울림으로 하나 되는 서울총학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국문학과 이영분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국문학과 슬로건은 아름다운 동행, 함께하는 희망 국어와 문학을 사랑하는 국어국문학과입니다.
네, 다음은 영어영문학과 김을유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영어 영문학과 슬로건은 열정이 넘치는 영어 영문, 꿈이 이루어지는 영어 영문입니다.
자, 네 번째 중어중문학과 최경숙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슬로건은 배움의 열정으로 함께하는 중문인입니다.
네, 다음은 불어불문학과 김종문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불어불문학과 슬로건은 누구나 불문과입니다.
네, 다음 자, 일본학과 송현숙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일본학과 슬로건은 공부하는 나, 공부하는 우리 지혜의 등불로 담대한 일본학과입니다.
자, 럭키세븐 일곱 번째 법학과 임상묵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법학과 슬로건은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를 세워라입니다.
자, 다음은 행정학과 김상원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행정학과 슬로건은 한마음 한뜻으로 미래를 향하는 행정학과입니다.
네, 다음은 경영학과 전윤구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경영학과 슬로건, 도전하는 경영학과, 성장하는 경영학과.
네, 무역학과 공민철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슬로건은 세계를 향한 발걸음입니다.
네, 미디어 영상 이주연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미디어 영상 슬로건은 세상을 찍고 나를 그린다입니다.
네. 자, 다음은 관광학과 정호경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관광학과 슬로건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 되는 관광학과입니다.
농학과 최대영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농학과 슬로건은 1년 365일 항상 즐거운 농학입니다.
생활과학과 김영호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생활과학과 슬로건은 변화와 소통으로 함께하여 즐거운 창의 생활과학과 학생회입니다.
네, 정보통계학과 이가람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직 슬로건은 없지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환경보건학과 이형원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슬로건은 찾아가는 환경보건, 아는 만큼 안전한 미래입니다.
네, 다음 간호학과 홍현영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간호학과 슬로건은 건강한 사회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 간호학과입니다.
네, 교육학과 최수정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슬로건은 행복교육을 꿈꾸며 나의 꿈 교육학으로 펼치자입니다.
청소년 교육학과 이승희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성교과 슬로건은 공감은 내가 먼저, 배려는 남을 먼저, 소통은 모두 함께입니다.
네, 유아교육 박경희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유아교육학과 슬로건은 아이들의 꿈을 함께 키워가는 유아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문화교육학과 전영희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문교과 슬로건은 문화와 교양을 겸비한 우리는 하나입니다.
자, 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서울연합 동아리 회장 김정숙 회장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슬로건은 보석처럼 빛나는 서동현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월 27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서울지역대학장 강성남. 이상으로 1부 제36대 총학생회장 이임식을 마치고 바로 2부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순서는 이어서 바로 36대 서울총학생 존경하는 윤미영 공보처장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원더우먼처럼 나타나서 해결해 주시고 조언을 아끼지 않으셨던 윤미영 공보처장님, 공보처장님 덕분에 조금은 수월하게 때로는 채찍이 되어 길을 잃지 않고 먼 길 잘 찾아와 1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가끔씩 보여주시는 공보처장님의 재치와 유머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 2019년 1월 27일 제36대 서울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장우태. 존경하는 박순희 대외협력국장님, 모든 행사에 가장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해주셨던 박순희 국장님, 작은 씨앗 하나가 큰 나무가 되듯 국장님께서 베풀어주신 은혜 항상 잊지 않겠습니다. 늘 사랑과 수고를 베풀어 주셔서 36대 서울총학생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국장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2019년 1월 27일 제36대 서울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장우태. 존경하는 장도화 복지국장님, 지난 1년간 서울총학생회를 위해 헌신하며 국장님께서 보여주신 어머니처럼 크신 사랑과 아낌없는 희생을 보며 진정한 봉사의 의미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국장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 가슴 깊이 새기고 살겠습니다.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2019년 1월 27일 제36대 서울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장우태. 존경하는 이영수 편집국장님, 서울총학생회로 인연을 맺은 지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영수 국장님의 열성적인 활동으로 저희 서울총학생회의 지난 시간이 행복하고 너무나 소중한 추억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국장님의 아낌없는 사랑과 배려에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다리 수술 꼭 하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2019년 1월 27일 제36대 서울총학생회 총학생회장 장우태. 존경하는 최정현 문화체육국장님, 재미있는 이야기로 항상 서울총학생회 사무실에 웃음을 안겨주신 기획국장님, 국장님 덕분에 많이 웃을 수 있었습니다. 재치와 유머가 다소 짜증이 날 수도 있는 시간을 웃으면서 일했고 그래서 더욱 소중한 시간으로 남았습니다. 비가 내릴 것 같으면 언제나 우산이 되어주신 국장님, 그 고마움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2019년 1월 27일 제36대 서울총학생회장 장우태.
예, 우리 36대 서울지역대학 총학생회 중앙집행부에서 예, 여러분의 학과 학생회장 이제 보면은 이제 도와주시는 임원분들처럼 1년 동안 고생해주신 분들이세요. 그리고 또 안 나오셨는데 저기 이대윤 수석부 총학생회장님이랑 송혜숙 실무부 총학생회장님 또 앞으로 잠깐 나오십시오. 제가 좀 준비한 걸 좀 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조금 지루하세요? <laughs> 이제 학과 학생회에서 이제 행사할 때는 이제 막 정신없는데 다른 학과 학생이 와가지고 이제 참석하면 좀 지루해지고 막 그런 경향도 있어요. 그래도 1년 동안에 우리 학우님들 또 위해서 우리들 위해서 고생하셨으니까 큰 박수랑 격려로 같이 고생하심을 좀 같이 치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두 분 1년 동안 사비도 많이 쓰시고, 예, 그래서 너무 이렇게 시간도 많이 쓰시고, 저는 잠을 자도 두 분은 항상 새벽까지 일을 하시고, 예, 너무 제가 감사드려가지고 작은 이제 금이 들어간 이제 선물을 좀 드렸어요. 이 안에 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받을만 하죠? 예, 우리 36대 회장님들 제가 여쭤볼게요. 이대윤 회장님이랑 우리 송혜숙 실무님 받을만 하죠? 앞으로 조금만 더 나와보세요. 예. 그래도 1년 동안 저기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이제 한 말씀씩 그래도 또 들어볼 수 있죠, 우리가? 아예 한마디씩 그래도 인사라도 하시고. 자, 돌아가면서 하세요. 얼른.
아, 예, 또 1년 동안 뭐, 예, 제가 많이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1년 동안 너무 감사하고요. 장욱 회장님 힘들게 한 거에 대해서 되게 좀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도 그 1년 동안 소총회 활동하면서 우리 여러 학우님들 같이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많이 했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사진을 이렇게 1년 사진을 봤거든요. 근데 그 순간순간은 조금 이렇게 힘든 적도 있었고 또 예, 그랬는데 함께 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즐거웠고 그리고 모든 게 그렇게 마무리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네, 여러분들이 같이 우리 학우님들이 같이 계셔서 잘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너무들 감사하고요. 우리 장 회장님 <laughs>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임원분들 너무 도와주셔서 오늘까지 이렇게 같이 함께 같은 자리에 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회장님보다는 저희 임원분들이요. 솔직히 연배가 되게 많으신데도 불구하고요. 부탁하시면 항상.
기수님들은 기수 기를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 손만큼. 네.